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참 예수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 이십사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그리고 보라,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분을 내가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그러니 너희는 높은 데에서 오는 힘을 입을 때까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어라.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베타니아 근처까지 데리고 나가신 다음 손을 드시어 그들에게 강복하셨다. 이렇게 강복하시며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셨다. 그들은 예수님께 경배하고 나서 크게 기뻐하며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줄곧 성전에서 하느님을 찬미하며 지냈다.
루카 복음사가는 사도행전 머릿말에서 예수님의 파스카 사건에서 승천까지의 이야기를 요약해 전하고, 바오로 사도는 에페소서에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뒤의 일을 전합니다. 사도들의 인간적인 처지에서 바라본 주님의 승천은 주님께서 돌아가신 뒤 슬퍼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만나 기뻐하다가 이윽고 헤어지는 사건입니다. 그렇지만 사도들은 주님께서 자신들과 영원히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았기에 슬퍼하기보다 크게 기뻐합니다. 이 땅 위의 희망이 아니라 새로운 차원의 희망을 발견하였기 때문입니다.
희망은 승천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활 내내 당부하신 죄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선포는 곧 이 새로운 희망의 선포를 뜻합니다. 파스카 사건의 증인으로서 모든 이의 구원을 위한 사명을 받은 사도들처럼 우리도 우리가 지닌 희망의 증인이 되라는 소명을 받았습니다. 시련과 절망을 겪고 있는 이웃들에게 희망을 이야기하기는 쉽지 않으므로 신앙에 기초한 우리의 희망을 삶으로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올해 홍보주일 담화에서 그리스도인에게 희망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 조건이요, 수동적인 낙관주의가 아니라 삶을 변화시키는 수행적인 덕임을 강조하십니다. 희망의 순례자들인 우리가 희년을 지내는 동안 피해갈 수 없는 시련이나 고통 속에서도 하느님께서 주시는 희망을 잃지 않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또한 모든 이가 이 희망을 함께 나누도록 한쪽으로 치우친 언론과 가짜 뉴스에 휘둘리지 않도록 다양한 홍보 매체 안에서 늘 깨어있도록 합시다.